찬송가 342장 찬송하심으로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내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주인이시며 아버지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며 손님으로 보내주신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방법과 뜻대로 기르며 훈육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의 목표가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을 전적으로 책임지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더욱 큰 비전, 꿈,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먼저는 그들의 말과 삶을 통해 복음을 전하게 하시며 또한 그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내 인생의 구주이시며 전부이시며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며 섬기며 사는 일들이 우리 자녀들의 첫 번째 목표이며 가장 중요한 삶의 핵심임을 늘 그 마음 가운데 깨닫고 살아가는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고 있는 자녀에게 원하는 학교를 허락하시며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자녀가 적성과 비전에 맞는 좋은 직장과 사업을 만나게 하여 주시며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멋지고 아름다운 배우자를 허락하여 주시며 결혼한 자녀들의 가정이 주님 안에서 늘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시고 적절한 자녀들을 허락하시고 손자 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그 키가 자라며 지혜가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7장 25절에서 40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네 생각이 이것이 좋으니 곧 빈박한 헬라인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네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일은 육신의 권한이 있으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리 자들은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여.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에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하되 그 약혼녀의 우기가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짓는 것이 아니니 그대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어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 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 모습 그대로 자족하는 삶의 대표적인 또 다른 예가 독신에 대한 권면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 독신에 대한 권면의 말씀인데, 이 독신에 대한 권면의 말씀은 앞서 7장 7절 8절 말씀에서도 바울이 이미 자신의 독신에 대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7절 8절 말씀을 다시 볼까요? 한 장 넘겨보면, 앞으로 넘겨보면 7절 8절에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라고 얘기해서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라고 두 번이나 반복하여 강조하면서 바울이 독신에 대해서 먼저 권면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25절로 넘어와서 25절에서 38절까지는 처녀에 대한 독신에 대한 권면을, 그리고 39절에서 40절 말씀은 과부에 대한 독신의 권면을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물론 오늘 이 본문, 특별히 이 처녀에 대한 독신을 권면하는 내용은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 아니기 때문에, 주의 말씀에 따른 명령이 아니기 때문에 25절 마지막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라고 해서 자기 의견을 얘기한다고 해서 권고사항으로 얘기합니다. 26절 초반절에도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라고 해서 바울 자신의 생각이라고 분명히 덧붙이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명령이 아니라 권고사항이죠. 명령과 권고사항은 좀 다릅니다. 고린도전서 7장에는 명령이 있고 권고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면 왜 바울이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가? 종말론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문자적으로 이 말을 해석했던 그 중세의 교회는 성직자들을 전부 다 독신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따라서 독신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신부, 수사, 그리고 수녀들을 평생 독신으로 살아야 하는 것으로 만들었죠. 바울의 권면이 그들에게는 권면이 아니라 명령이 돼버린 거죠.
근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독신은 그렇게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는 결혼하지 말고 의무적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명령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성직자는 독신으로 살고 일반 성도들은 결혼해도 되고 결혼해야만 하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딱 구분해서 나누는 것으로 바울의 말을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도 처음에 말씀했지만 독신은 은사이며 사명이기 때문에 직분을 가진 자를 평생 독신으로 살도록 의무적으로 만드는 것은 성경을 그냥 문자적으로 읽는 오류입니다. 늘 문자적으로 읽고 그냥 그 문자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늘 오류를 일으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바울이 이 독신을 자꾸 주장하고 고집하는 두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요, 하나님은 결혼을 장려했지 독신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진 않으셨어요. 오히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면 혼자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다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짝을 지어 주셨는데 그러나 독신으로 사는 것이 더 좋다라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전체적인 창조의 그 세계에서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는 하나님의 그 전체적인 그 명령에 대한 문제를 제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 말씀을 문자 그대로만 읽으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문자에 대한, 그 본문에 대한 어떤 해석이 중요한가, 이걸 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방금 말씀드렸죠. 바울이 독신을 주장하고 자꾸 고집하는 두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요. 하나는 종말론적 상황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 신학을 말하는 거의 대부분의 공통된 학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바울은 자기 살아생전에 또는 자기 순교 직후에 예수님이 곧 재림하여 임할 것이라는 것을 늘 기대했어요. 그러면서 전도여행을 다녔고 그러면서 편지들을 썼기 때문에 예수님이 재림이 이제 곧 내 살아생전에 바로, 또는 내가 순교에 죽더라도 얼마 안 있어서 예수님 오실 거다라는 그런 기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기대하에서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굳이 결혼해갖고 그럴 필요 없이 독신으로 지내면서 주님께 집중하고 있어, 이런 차원에서 이야기인 거예요. 그래서 26절에도 환난으로 말미암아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고 말해요. 그 임박한 환난은 초대교회 당시에는요, 믿음을 지키다가 자신의 지위를 박탈당하고 재산을 몰수당하고 생명을 상실하는 그런 박해 속에서 환난을 겪게 되는 거죠.
그 카타콤 동굴에 숨어 있게 되고, 그런 환난 때문에 1차적으로 결혼을 안 하고 혼자 지내는 것이 훨씬 몸을 숨기고 도망다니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또 이 임박한 환난은 종말적 환난이기도 합니다. 29절에 이어서 그 때가 단축하여졌기 때문에, 때가 단축하여졌다는 것은 종말의 때가 더욱 가까워졌기 때문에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종말의 때가 더욱 가까워졌기 때문에 이후부터는, 지금부터는 아내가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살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들같이 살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는 것처럼 살며, 매매하던 자들은 더 이상 매매할 수 없는 자처럼 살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더 이상 쓸 수 없는 자처럼 종말을 준비하며 기대하며 살라라고 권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31절에 이 세상의 형체가 사라지기 때문에, 바울의 이 관점을 우리는 이해를 하고요, 해석을 해야 됩니다. 독신주의를 조장한다고 생각하는 바울 당시의 특수한 관점을 문자적으로 잡아낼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소망을 온전히 두고 살지 말아라 라는 나그네적 관점을 견지해야 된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29절에서 31절 말씀만 읽으면 마치 1992년에 다미선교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님 12월 달에 재림할 거라고, 아니 10월 28일에 재림할 거라고 그 딱 명시해 놓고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종말을 기다리면서 자기 재산 다 팔고 직장 다니는 사람들 다 그 직장 그만두고 하얀 소복 입고 며칠 동안, 저 젊었을 때도 그 1992년도에 고등학교 대학교 2학년 때인가 대학교 1학년 때인가 그 제 집 바로 옆에 다미선교회 그 건물이 있었어요. 맨날 밤마다 북치고 밤새도록 찬양하고 하루 종일 그렇게만 있고요. 그 예배에만 집중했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맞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이 말씀의 근본적인 의미는요, 종말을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현재의 삶에서 영원히 이런 삶이 이루어질 것처럼, 영원한 삶이 여기서 이어질 것처럼 집착하지 말라라는 뜻으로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집착하지 말아라. 그래서 상징적인 해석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 바울이 말한 의미를 찾는 거예요.
바울의 권면대로 종말적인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염려의 대상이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결혼하면 염려거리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장가가지 않는 사람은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떻게 사는 것이 종말에 다가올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까 고민하고 있다면, 장가를 간 사람은 세상 일을 염려해야 되고 아내를 기쁘게 할까 세상 염려에 마음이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독신으로 사는 것이 좋다라고, 독신을 권면하는 두 번째 목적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 집중하기 위해서다라고 말하는 거죠. 누가복음 14장 26절에서 27절 말씀을 읽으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극단적이라고 생각할 만큼 주님께 집중하는 삶을 제자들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예수님도 공생애 기간에 말씀하시면서 아주 철저하게 주님 중심의 삶을 살도록 요구하고 계시죠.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독신으로 살 것을 권면하는 이 말씀을 21세기 지금 이 현대에 적용할 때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이 결혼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위로하는 말씀이나, 또는 때를 놓쳤기 때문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그냥 결혼하지 말고 그냥 살아라 라고 말하는 조금은 과격한 말씀으로만 문자적으로 받을 것이 아니라 상징적인 현대적인 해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상대적으로 해석하라는 게 아니라 그 말의 의미를 찾아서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재해석하고 싶습니다. 심플 라이프, 단순한 삶. 요즘 유행하는 삶이기도 하죠. 단순한 삶이에요. 자녀를요, 주님 앞에 맡기고 그 염려를 내려놓는 거예요. 늘 우리는요, 자나깨나 자녀에 대해서 염려하죠. 근데 그 자녀를 주님 앞에 내어 맡기는 거예요. 내려놓는 거예요. 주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과 삶의 복잡한 부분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내려놓는다는 것이 뭐냐면 단순한 삶이라는 거예요. 그 물건 같은 거 있죠. 집에 있는 모든 내가 가지고 있는 수집하는 것들이나 내가 아끼는 그런 물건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내려놓고 단순하게 살아볼 필요가 있어요.
꼭 필요한 것들은 빌려서 쓰고 1년에 한 번 쓸까 말까 한 물건들은 좀 이웃에게 나눠주고 또는 당근마켓이나 이런 중고 물품 처리하는 곳에 팔아서 처리하고 단순하게 사는 거예요. 자꾸 단순화시켜 나가는 거예요. 시간도 단순하게 집중하는 거예요. 뭐도 배우고 뭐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면서 막 시간 아주 쭉 늘어놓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도 단순하게 집중하는 거예요. 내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내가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에 집중하는 삶에 조금 더 시간을 늘리고 크게 중요하지 않은 모임들을 좀 내려놓고 단순한 삶이 필요한 거죠. 오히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종말이 다가올수록 우리의 삶을 결혼하지 말라, 결혼 안 해도 된다, 이거로 해석할 것이 아니라 단순한, 더욱더 우리 삶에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 삶들은 점점 점점 심플 라이프, 단순화시켜가는 삶, 그것이 종말의 삶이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는 자처럼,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더 이상 쓰지 못하는 자처럼 하라. 이 세상의 형상은 지나감이라, 외형은 지나감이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심플 라이프로 해석해서 우리 삶을 점점점 <clears throat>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나그네 삶이기 때문에 단순화시켜서 주님께 집중하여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모든 물질들을 단순화시켜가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삶이지 않는가라는 해석을 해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내 삶, 내 자녀와 가족의 삶을 단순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물건과 형식과 이 땅에 집착하지 않고 주님께 집중하기 위해서 단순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의 가족과 교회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다니엘 기도회, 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다니엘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다가 평안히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